때때로 듣는 어떤 이야기 때문에, 어, 마음이 많은 부담을 느끼게 되는데요. 네, 그래서 때때로 이제 제가 듣는 이야기는, 제가, 저희가 죄에서부터 구원받았고, 모든 죄가 저희에게 이제 씻겨졌기 때문에, 저희는, 죄는 이제 더 이상 나에게 문제가 되지 않는다라는 이야기를 듣습니다. And we know that f r 예, 그러나 정말 저희가 그 성경 말씀으로부터 죄에 대한 용서가 있다는 것을, 죄의 사함이 있다는 것을 저희가 알고 있습니다. If we with God or not. 예, 그래서 때때로는 그 죄의 사함, 죄에 대해서 용서를 받았다는 말이 저희가 어떤 죄에서부터 구원을 받아서 죄와 상관없는 어떤 위치에 올라갔기 때문에 더 이상 뭐 하나님과 어떤 관계를 맺는 것, 죄와 어떤 관계를 맺는 것이 더 이상 문제되지 않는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처럼 해석되기도 합니다. I talked to a young man about a month ago and he told me that Christians don't have to, to r e 그래서 제가 한한 한 달쯤에 어떤 젊은 어 사람과 이야기할 수 있는 어떤 기회를 가졌었는데 그 친구가 이야기하기를 그리스도인들은 이제 더 이상 죄, 죄를 회개할 이유도 자백할 이유도 없고 죄를 회개하고 자백한다는 것은 나의 죄가 아직 용서받지 않았다는 것을 나타내는 것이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을 들었습니다. Is that true? 사실인가요? No, the scripture says in Romans 3 again. 네, 에서 로마서 3장에서 Romans 3 says that in verse 25. 25절에서요. It says Uh, w well, 24. 예, 제가 24절부터 읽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스도, 예, 어, 그리스도 예수님 안에 있는 구속을 통하에 하나님의 은혜로 가없이 의롭게 되었느니라. Whom God has set forth to be a propitiation through faith in his blood. 그분을 하나님께서 그분의 피를 믿는 믿음을 통한 화의 헌물로 제시하셨으니 이것은 하나님께서 참으심을 통해 과거의 죄들을 사면하심으로써 자신의 의를 밝히 드러내려 하심이 So what about sins of the future? 네, 그렇다면 도대체 미래의 죄는 어떻게 된 것인가요? Well, the Scripture says we have forgiveness of sins. 예, yeah, 성경은 우리가 죄의 용서함을 받았다고 이야기합니다. So I know that I have forgiveness. Forgiveness is available to me for sins present and future. 예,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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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그래서 저는 저에 저에게 죄의 용서함이 주어졌기 때문에 저에게 제가 이제 죄의 용서함에 다가갈 수 있는 현재나 미래나 언제든지 죄의 용서함을 받을 수 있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I never need to be concerned with sins that are past. Sins that are past are dealt with. I never need to be concerned about those. But Jesus wrote, or Paul John wrote to the saints and said, if we confess our sins, 그러나 이제 요한은 요한일서에서 성도들에게 기록하기를 우리가 죄를 자백하면 그분께서는 신실하고 의로우사 우리의 죄들을 용서하시며 우리 모든 불의에서 우리를 깨끗하게 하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어, 과거나 현재나 미래나 여전히 계속해서 죄 사함을 받을 수 있지만 여기서 요한은 내가 죄를 자박하게 되었을 때 예수님께서 그 죄를 뭐, 죄를 용서하시며. 우리 모든 불류에서 우리를 깨끗하게 하시고 그것이 이제 더과거에제화되었기 어, 때문에 저와 전혀 상관이 없다고 이야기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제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presumptuously means uh, abusing uh, abusing the privileges of uh, The grace that God has given. 그래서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자신이 받은 어떤 은혜를 남용하고 그냥 그것대로, 어, 무엇이든지 해도 되는 어떤 프리패스를 받은 것처럼 그렇게 살아가도록 가르침을 받습니다. Sin is sin. God hates sin. 예, 죄는 죄이고 하나님께서 정말 죄를 싫어하시죠. 미워하십니다. He hates it in the sinner, 예, 하나님께서는 그 죄인을 미워하시고, and he hates it in the saint. 그것이 죄인에 있는 것도 죄인에 있는 죄를 싫어하시며 또한 성도 안에 있는 죄도 하나님께서는 싫어하십니다. 네, 하, 그 죄인은 정말 그 하나님의 분노의 날에 분노를 받도록 예비되어 있는 자들입니다. Sin, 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그 성도가 죄를 범하였을때그 성도를 아들이기 때문에 그를 징계하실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너희가 죄 사함을 받았다. 그러나 너희가 자백을 할때 내가 너희의 죄를 용서하고 모든 불의에서 너희를 깨끗하게 할 것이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제가 이런 것들을 저희 여러분에게 말씀드리는 것은 정말 많은 경우에 자신이 스스로 그리스도인들이, 그리스도인이라고 말하면서 여전히 죄 가운데서 행하고 죄 가운데서 거하는 경우가 정말로 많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정말 그러한 결과로서 그 복음의 이름으로 They bring reproach to the name of the gospel. Uh, um, they walk in sin, professing to be saved, and they bring reproach to the gospel. I, I, reproach? I get the reproach? Oh, uh, I've got the word. Reproach. Synonym for reproach. Um, they bring disgrace to the gospel. Mm -mm. 어 그래서 그 복음이라는 이름으로 어, 그들이 자신이 스스로 그리스도인이라고 고백하면서 복음이라는 그 이름의 그러니까 부끄러움을 수치를 가지고 오는 것이죠.